안녕하세요. The MOSAIC 프로젝트의 설명을 맡게 된 김민아라고 합니다. 저희 발표 순서는 이제 motivation, 그리고 state of the art, system architecture, demonstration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과거 단순히 TV를 통해서만 영상 매체를 접할 수 있던 시대에서 스마트폰의 등장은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유튜브와 같은 실시간 스트리밍 서비스의 이용 역시 증가시켰지만 그에 따른 문제점 또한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누구든지 촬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결국 누구든지 촬영을 당할 수 있다는 점이 되면서 초상권 침해와 관련한 문제가 커진 것에 비해 현재 기술로는 저장된 비디오로만 처리가 가능하거나 그마저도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불편한 경우가 많아 실시간 환경에서 모자이크를 하기에는 한계가 존재했습니다. 이런 모자이크와 관련한 state of the art 두 가지를 살펴본 결과 아이마스킹이라는 CCTV 보안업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사람의 얼굴을 인식 및 모자이크 처리 후 필요에 따라 해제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모자이크 편집 기술은 저장된 비디오에 대해 선택된 사람들만 모자이크를 적용하는 기술이 있지만 인식률이 낮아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프로젝트에서는 선택적 모자이크의 필요성, 그리고 실시간 처리와 같은 라이브 스트리밍 상황의 특수성을 반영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여 안드로이드를 통한 모자이크 처리 가능 환경을 확장하면서도 사용자의 편리성 및 접근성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시스템 아키텍처를 살펴보자면 크게 모바일과 서버로 나뉘는데요. 서버는 뒤에서 추가적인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폰에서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촬영하고 있는 비디오를 AWS Kinesis를 사용하여 서버로 넘겨주는 역할과 선택적으로 모자이크를 할 수 있도록 얼굴 등록 및 해제할 수 있는 기능이 존재합니다. 서버에서는 받은 비디오를 바탕으로 하여 모자이크를 적용하고 웹페이지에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바일에서 서버로 등록하게 되는 얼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이미지보다는 16개의 이미지가, 그리고 16개보다는 비디오일 때 인식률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어 프레임이 많은 상황에서는 학습을 하는데 과적합이 발생하여 인식률이 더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약 150프레임 정도가 적합하다고 판단이 되어 30fps로 5초간 찍은 영상을 서버의 얼굴 등록 데이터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서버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자면 받은 프레임에 있는 모든 얼굴들을 YOLO V5를 통해 detection하게 됩니다. 노란 박스처럼 모든 얼굴이 인식된 후 DeepSort를 통해 tracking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DeepSort에 대한 결과로 주황 박스와 같이 모자이크 처리를 유지하며 tracking하거나 파란 박스와 같이 모자이크가 처리되지 않은 얼굴을 tracking, 혹은 초록 박스와 같은 새로 인식된 얼굴로 나뉘게 됩니다. 초록 박스에 새로 인식된 얼굴은 등록된 정보인지 아닌지를 판별하기 위해 FaceNet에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 FaceNet에 등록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다음과 같이 주황 박스로 판별이 난 후 마지막 모자이크 과정을 통해 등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모자이크 처리가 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실제 구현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몇몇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다음은 각기 다른 4개의 영상을 DeepSort에 넣었을 때 나온 tracking 시간에 관한 그래프입니다. 한 프레임에 측정되는 사람의 수가 많을수록 tracking 시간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때 유난히 한 부분에서 튀는 값이 관찰되어 AWS EC2에서 이를 실행시켜 본 결과 우측과 같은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 DeepSort의 계산량이 많은 만큼 하드웨어와 같은 환경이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 사람 숫자와 tracking 시간이 비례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실시간 라이브 방송의 특성상 빠른 처리가 필수적인 만큼 DeepSort에서 처리되는 사람의 수를 줄이고자 그리드를 설정하는 방식을 이용했습니다. 이는 서버단에서 처리되는 과정을 나타낸 영상인데요. 다음과 같이 특정 그리드를 설정하여서 이 그리드보다 인식되는 얼굴의 크기가 작을 경우 다음과 같은 부분처럼 DeepSort와 FaceNet을 거치지 않고 바로 모자이크 처리가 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데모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어플에서 사람 얼굴 등록 관련입니다. 앱을 켜고 다음과 같이 카메라, 파일 접근 권한을 허용해 줍니다. 다음은 스트리밍을 위해 로그인을 합니다.
인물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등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위에 있는 버튼을 통해 현재 등록되어 있는 얼굴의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한 명이 등록되어 있으니 제 얼굴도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쪽 녹화 버튼을 누르면 5초간 녹화가 되며 이때 고개를 상하좌우로 돌려가며 촬영해줍니다. 저장 확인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첫 번째 데모 상황입니다. 위에는 스트리밍 웹페이지, 아래는 안드로이드 어플 화면 녹화 영상인데요. 흰색 옷 여자는 서버에 등록되어 있는 사람이라 모자이크 처리가 되지 않고 스트리밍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뒤로 지나가는 검은색 옷 남자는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설정된 그리드보다 작아 트래킹되지 않으면서 모자이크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검은색 옷 여자는 등록되어 있는 사람인지라 초반에는 모자이크 처리가 됐지만 트래킹되면서 모자이크가 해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등록되지 않은 검은색 옷 남자는 앞으로 나와도 모자이크 해제가 되지 않고 있지만 뒤로 지나가는 회색 옷 남자는 그리드보다 작아 바로 모자이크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후 등록된 여자끼리 앞, 뒤, 좌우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리드보다 큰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트래킹이 유지되며 모자이크가 되지 않고 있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사람이 등록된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선 영상에 등장했던 검은색 옷 남자를 안드로이드 어플에서 등록을 하는 과정입니다. FaceNet을 통해 각 얼굴들에 대한 embedding 정보를 받아오는 동안 어플에서는 로딩 중이 뜨게 됩니다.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좌측은 스트리밍, 우측은 안드로이드 화면입니다. 등록되어 있는 검은색 옷 여자는 계속 모자이크 처리가 안 되어 있고 중간에 들어오는 회색 옷 남자는 등록되어 있지 않아 모자이크 상태로 트래킹하게 됩니다. 그 후 새로 등록한 검은색 옷 남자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데모 1과는 다르게 모자이크 처리가 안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흰색 여자는 크기가 작아서 모자이크 처리가 되다가 흰색 여자 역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가 안 된 상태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데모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THE MOSAIC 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